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필승!
<laughs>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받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뱀사원을 운영, 운영하고 있는 손주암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아니요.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아, 무, 무무TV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소유하고 계신 차는 어떻게 되나요?
어, 캐딜락 CTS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 캐딜락 CTS 차량 이천 씨씨죠?
네. 이천 씨씨의 십팔 년식 지금 칠만을 요번에 넘었네요.
혹시 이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아, 제가 원래 그 인피니티 큐오십 에스 하이브리드 차량을 탔어요. 근데 제가 대전에서 직장 생활할 때 막 차가 사고 나서 서비스 센터를 들어갔는데 그때 어떤 젊으신 분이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인가? 를 타고 내리더라고요. 근데 그때 보고 와, 이건 또 벤츠 비엠더블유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차구나. 그래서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 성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어, 사고 싶다.
음, 그쵸.
그런데 그 큐오십 에스가 추석날 반파됐어요. 뒤에서 트럭이 저를 밀어서. 그래서 그거 보험금 나온 걸로 이 차로 바꿨습니다.
아, 그렇다면 출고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셨는지.
중고차라서 출고 기간이 없습니다.
아, 중고차로 구입을 하신 건가요?
네, 네.
아, 그러면 이 차의 가격은 얼마예요?
제가 이거 십팔 년식, 십구 년식을 거의 사만에 갖고 왔거든요. 사만에, 삼만 후반인가 갖고 왔는데 삼천오백만 원에 갖고 왔습니다.
아, 중고차 시장에서 삼만 후반 차량이 삼천오백만 원 정도.
네. 네.
어, 이 차의 유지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유지 비용이요? 유지 비용은 그냥 제가 지금 양재랑 천호동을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달에 기름값이 한 사십만 원 초반 나오는 것 같아요.
키로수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한 십팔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왕복 그러면 삼십육 킬로미터 운행하시고, 그럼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
삼십육 킬로미터, 네. 연비가 한 구 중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구 중반 정도.
어, 헉, 힘드시겠다. 도와드릴까요? 음, 음,
<laughs> 그러면 할부금이라든지 이런 보험이라든지는?
어, 음. 보험은 할부는 뭐, 뭐 안 남이니까 그런 거 없고, 그냥 보험금은 일 년에 한 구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일 년에 구십만 원 정도.
예.
어, 그렇게 되면 유지하는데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드는 편은 아니네요.
기름값이 지금 사십만 원이 넘게 나오는데 그게 할 소리입니까? 어?
<laughs> 그러니까 기름값 제외하고는 따로 들어가는 돈이 없잖아요.
어. 없어요, 없어요.
부품이나 이런 것들은
아, 이게 캐딜락이 지엠 그 쉐보레랑 좀 같은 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큰 이슈는 없었지만 뭐 엔진오일 다 그런 비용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음,
한번 갈면 뭐 이십 얼마? 네.
음, 그럼 따로 수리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없어요.
그러면 차주분이 생각하시기에 어느 정도 벌어야지 이 차를 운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어, 아, 이게 사실 월급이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뒤, 뒤를 안 돌아보고 돈을 쓰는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뭐 이백만 원만 벌어도 사, 타긴 하겠죠. 근데 저희 같은 또 사람들은 또 집도 사야 되고 해야 되니까 그래도 최소 뭐, 뭐 삼백은 벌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모으고 하려면?
음, 그러면 삼백 정도 벌면 좀 모으면서 이 차를 타기에는 부담이 조금 덜하다.
어, 어. 그렇죠. 할부금이 없으니까. 어.
아,
응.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게 드시네요.
어, 무지하게 맛있네 이거. 응.
그러면 이 차를 운행하시면서 느낀 장점이 있으실까요?
장점은 이게 사실 그 비엠이나 벤츠처럼 그, 그 정도로 비싸진 않아요, 차량 가격이. 근데 인식이 흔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게 가 있다. 좀 금액대가 비싸다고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저도 처음에 캐딜락 엄청 비싼 차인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이 CTS 정도 가격을 신차로 구매한다고 하면은 오이공하고 좀 비슷하네요. 예, 비슷하네요.
음,
예, 비슷하네요. 음.
그래서 장점이 그냥 좀 <laughs> 아, 이쁘다.
아, 장점! 어, 장점이 이쁘다. 공도에서 많이 안 보인다.
아, 그쵸. 좀 흔하지 않은 차긴 하죠.
음. 비엠이나 벤츠는 너무 많잖아요.
그쵸.
근데 캐딜락은 흔하지 않아서 조금 좀 흔하지 않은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그게 끝인가요?
예.
승차감이나 이런 거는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이쁘고 많이 안 보인다.
어, 그래도 이런 안에 있는 내부 편의시설은 좀, 네.
끝. 어. 그리고 실내도 이뻐요, 굉장히.
네, 실내도 엄청 이쁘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실내 이쁘고 이런 조금 조그만 옵션들이 많아서 이용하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 큰 무리 없이. 룸미러, 디지털 룸미러로 당연히 되어 있고, 그 다음 뭐 요런 거, 이게 다 전동입니다.
어, 이게 사소한 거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 캐딜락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옵션, 그리고 이런 다 당연히 이거 뭐 어느 차에 다 들어있는데 전동식 선블라인드 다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리얼 카본들 다 들어가 있고.
음. 그러네요.
음.
이건 옵션으로 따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순정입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런 게 또 이런 시크릿 공간이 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선글라스 있는데 여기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와. 음, 공간도, 수납 공간도 되게 넓네요.
네, 네.
되게 이런 세세한 부분을 신경을 좀 많이 쓴 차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몇만에 가져오셨죠?
제가 삼만 중반에 갖고 왔는데 지금 칠만 조금 넘었네요.
네. 사만 동안 잔고장은 이런, 어, 네, 내부에 있는 이런 거 외에는 거의 없었다.
예. 그, 그 조그만 거. 예. 예. 없었다.
그렇게 따지면 차를 되게 잘 만든 거긴 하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예.
그러면 이 차를 운행하시면서 느낀 단점은 있으실까요?
단점 또 무지하게 있죠. 단점이 잔고장 조금씩 있어요. 잔고장이 뭐 어떤 거냐면 그냥, 그냥 잔고장. 운행하다가 여기 그 룸미러 이런 거 보이시죠?
네.
지금은 멀쩡한데 가끔씩 뭐 찌지직 찌지직 이렇게 걸어요. 여기
음.
잔두, 잔, 가끔씩 좀 이게 좀 찌직거리고, 이 사이드 미러가
아, 위로 접히네요?
위로 접히는데 어느 날은 이렇게 다 안 내려가.
네.
이게 살짝 일 센티미터 올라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요 정도 딱 요, 요 정도.
네. 네. <laughs>
그럴 때 굉장히 또 스트레스 많이 받아. 그럴 때.
네. 그거는 그냥 차량 고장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런 짜잘짜잘한 고장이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리고 그 정도?
네.
자꾸 그런 거 말고는 뭐 차에 대한 고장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좀 잔고장이 많이 난다.
네, 맞아요.
음.
음, 그런 잔고장이 있다.
음.
있다 정도? 많이 내진 않고 있다.
단점이 뒷좌석 부분이 너무 좁아요. 네.
좁아요, 좁아요. 후륜 기반이라서 좁습니다.
약간 제네시스 지칠공이랑 비엠더블유 삼이공 정도?
아우, 삼이공하고에 비교해 이거 오랑 같은 레벨이에요. 오 시리즈랑.
아, 공간 넓, 넓이가요.
오 시리즈도 이만해요.
네. <laughs> 엄청 좁습니다. 지금 의자를 앞으로 젖혀놓은 건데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네요.
음.
확실히 그냥 둘이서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왜 넷이서 살 수 있어요? <laughs> 뒤에 넓어요.
<laughs> 아, 아, 네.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되게 심플합니다.
음.
플라스틱 재질도 여기 들어가 있고, 좀 비싼 차에 비해서 내부성, 뒤에 편의성 같은 거는 좀, 네, 알겠습니다.
입 다, 입 다무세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차주분이 제일 타고 싶은 차량이 어떻게 되시나요?
응. 제일 타고 싶은 차량? 여유만 있으면 또 뭐야, 저 파나메라 좀 타고 싶다. <laughs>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이유는 이뻐서.
이뻐서.
네.
이쁘면 돼요, 그냥.
<laughs>
차는 이쁘고 비싸 보이면 돼.
네, 꼭 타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네, 당연히 타야죠.
네, 한번 이렇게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응.
음.
비엠더블유에서 영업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비엠더블유 차량을 안 타고 캐딜락을 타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laughs> 일단 돈이 별로 없어요. 비엠더블유 사고 싶은데 돈이 별로 없고, 저 돈 있으면은 사고 싶죠.
네.
포르쉐로.
아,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영업사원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차를 많이 타시잖아요. 비엠더블유 관한 차들을.
어, 그렇죠.
그래서 좋은 점들도 알 텐데 캐딜락으로 계속 타시는데 단순히 돈 때문이다?
네. 네. 아, 아, 그건 또 아니고요.
네.
제가 이 영업하기 전에 원래 장사를 했어요. 사업을.
음, 아, 그때 산 차량이시구나.
그때 산 차량이에요. 예. 그래서 굳이 이제 내일 모레 결혼도 해야 되고 하니까 큰 돈을 이제 차에다 쏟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혹시 이렇게 다른 브랜드, 타사 브랜드의 차를 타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좀 불이익은 없나요?
아, 회사에서요?
네.
아, 비엠 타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 비엠더블유에서 일하시는데, 네.
비엠더블유를 많이 안 타시더라고요.
아, 그쵸. 고가 또 제품이니까.
아, 워낙 고가여서.
네. 그런 이유가 다겠죠?
예. 예, 너무 고가여서 비엠더블유 아직 못 타는 것 같아요.
네. 그, 그래도 차는 뭐다?
영업사원들이 뭐 이렇게 차는 포르쉐다.
<laughs>